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의해서 현대차가 금주에 가장 탄력적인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판 뉴딜의 핵심 구조를 우리가 보시면 이미 다 시장에 알려진 내용이죠. 디지털 뉴딜, 디지털 인프라 관련된 것들이 역시 시장의 관심을 계속 받을 수 있을 거고요. 또 그린 뉴딜, 재생에너지와 관련된 그런 분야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현대차가 이번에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것은 수소, 전기차 이런 분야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높아졌기 때문이죠. 또 사람 중심의 안전망을 강화하겠다. 이 안전망 강화 쪽은 이제 핵심이 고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고용 안정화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것과 관련해서 역시 시장의 수급이 몰리는 종목이 있다면 그때는 관심을 갖고 봐야 되겠죠. 일단 오늘은 현대차 관련된 부분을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뉴딜 정책의 총 사업비를 우리가 살펴보면 2025년까지 약 160조 원 정도가 투입이 됩니다. 상당히 큰 금액이죠. 일자리를 190만 개 정도 창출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린 뉴딜에 대한 사업 비중이 큽니다. 73조 원이 넘는 돈이 그린 뉴딜로 지금 사업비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디지털 인프라 쪽도 큰 비중을 역시 차지합니다. 58조 원 정도의 규모니까 작은 규모가 아니죠. 다만 이제 일자리 쪽에서는 디지털 인프라 쪽이 조금 더 일자리를 많이 창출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약 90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또한 3대 핵심 분야를 우리가 좀 더 세분하게 살펴본다고 하면 디지털 뉴딜 쪽은 아무래도 5G 기반의 인프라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 뭐 교육도 있고 의료도 있고 또 디지털 인프라 취약 지역에 대한 인프라 구축이 있을 거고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거기에 연관되어 있는 우리가 직관적으로 5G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또 그린 뉴딜 쪽에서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것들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전기차, 수소차 관련 그린 모빌리티 보급 확대를 위해서 25년까지 13.1조 원 정도가 투입될 예정이니까 아무래도 보조금이라든지 또 충전소 관련 인프라 구축 이런 쪽에 돈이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 또 관련된 재생에너지 쪽도 역시 자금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풍력 관련된 종목들은 미리 움직여서 이미 급등 시세를 한번 냈었죠. 또 수소 관련된 것들도 마찬가지로 일부 급등 패턴을 보였습니다. 자, 이제 그런 패턴을 보이고 난 다음에 이런 재료들이 노출돼서 차익 실현이 나와가지고 눌림목이 깊어진다 그러면 다시 이런 정책 효과를 바라볼 수 있는 시점에 또 수급이 유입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트레이딩 관점에서 좋은 기회를 계속 포착을 해야 되겠죠.
이번에 대형주 중에서는 현대차가 외국인 기관 수급의 그런 모습을 보였으니까 역시 트레이딩 관점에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사회 안전망 관점에서는 고용을 중점적으로 보려고 하는 건데, 이쪽 분야에서는 이제 트레이딩할 종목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디지털 인프라 쪽하고 그린 뉴딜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게 좋겠죠. 정부의 뉴딜 정책 발표에 맞춰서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이 전기차를 2025년까지 100만 대를 판매하겠다, 점유율 10%가 목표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 100만 대라고 놓고 보면 결코 작은 대수가 아닙니다. 2019년 국내 현대차가 판매한 판매 대수가 74만 2천 대입니다. 그러니까 100만 대라는 수준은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2019년 전체 판매 대수가 442만 6천 대니까 442만 대 대비해서도 22%가 넘는 수준입니다. 정말로 2025년까지 전기차를 100만 대 판매할 수만 있다면 현대차는 기존의 내연기관차들이 전기차로 전환되는데 가장 빨리 적응할 수도 있을 거예요. 물론 그 과정에는 기존 내연기관에 대한 구조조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겁니다. 그 구조조정 과정이 또 쉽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노조라든지 고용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 또 그 내연기관의 생태계를 구축했던 각종 부품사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구조조정도 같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내연기관차들에 대한 value를 높이 쳐주지 못하는 그 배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모멘텀이 있다 그래서 그냥 막연한 기대감만 갖기에는 부담스럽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재용이 정의선을 찾아간다라는 뉴스가 또 떴죠. 21일쯤에 화성에 있는 현대차 남양기술연구소에서 다시 둘이 한번 미팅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장이 예상하는 대로 결국 미래차, 배터리 관련된 협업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현대차나 삼성이나 미래 먹거리에 대한 투자와 방향을 확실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난 3월에 발표했었던 전기차 컨셉카인데요. 프로페시라는 차입니다. 차 모양이 포르쉐하고 테슬라 섞어놓은 듯한 모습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전기차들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컨셉차에 거의 준해서 나온다 그러면 나쁘지 않은 디자인이 될 것 같아요. 후면 디자인도 괜찮고 전면, 측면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게 정말로 내년도 현대차가 기대하는 것만큼 출시 이후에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는다 그러면 현대차의 비전은 상당히 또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프로페시가 얼마만큼 이 컨셉트카에 준한 모델로 나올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통해서 현대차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죠. 현대차의 주가 흐름인데요. 좀 좁혀본다면 정말 고통입니다. 과거 차화정 시절 때 삼봉을 만들고 그대로 그냥 수직으로 계속해서 하향을 합니다. 떨어졌다가 횡보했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지는 아주 고통의 연속이에요. 자, 이번에 13만 7천원에서 무려 6만 5천원까지 수직 낙하했습니다. 아주 깊은 그런 고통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지수 반등과 더불어서 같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반등하는 과정도 참 쉽지가 않죠. 눌림목이 깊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런 눌림목이 깊어지는 과정에서도 그나마 거래량이 터지는 날, 거래량이 터지는 날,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날들이 음봉의 날의 거래량보단 양봉의 날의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지고 있다는 점은 좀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기관이 계속해서 컨트롤하려고 하는 모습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금요일장에 직전에 또 고점을 넘었어요. 바로 직전에 고점을 넘고 반등을 강하게 시도를 했습니다. 현대차가 뭐 6%대 반등이니까 결코 작은 반등은 아니죠. 지금 거래량이 다 유입이 됐고요. 수급상황을 보면 최근에 기관 수급이 좀 좋은 수급을 보였었고, 거기에 이제 외국인도 같이 쌍끌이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지속성을 가질지 아니면 다시 또 덜어낼지는 그들 마음입니다만, 최근 환율의 흐름이 신흥국 쪽에 유리한 쪽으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외국인들이 국내 수급상황이 개선되는 쪽으로 방향을 잡는다 그러면 뭐 삼성전자와 더불어 현대차 같이 시총 큰 종목으로 또 이동될 수가 있겠죠. 특히 valuation 부담도 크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기관 투자자들의 현대차에 대한 컨센서스 흐름을 보게 되면 평균 목표 주가가 13만 1,000원 정도가 되고요. 목표 주가의 흐름이 지난번에 급락 때 목표 주가도 급락이 나왔습니다만 다행스럽게도 그 목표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주가도 최근에 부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고요. 우리가 13만 1,000원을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관들의 평균 목표가가 13만 1,000원이니까 지금 11만 7,000원입니다. 13만 원까지는 기회가 남아있는 거죠. 물론 여기까지 무조건 간다 이런 생각은 하면 안 되겠죠. 여기에 수급을 우리가 보면 되는 겁니다. 이 외국인 기관이 대량 매도하면서 지켜줘야 될 자리, 그 자리는 기술적으로는 이 양봉의 시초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양봉의 시초가가 10만 9,500원인데요. 이 10만 9,500원 자리를 종가상으로 훼손하지 않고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는 상황이라면 역시 계속해서 트레이딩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목표 주가 13만원대 수급을 우리가 다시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 양봉의 시초가가 훼손되면서 눌림목이 깊어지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역시 반등할 때는 비중을 줄여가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고 이 위에서 잘 놀고 있으면 계속해서 트레이딩 기회를 찾으면 되시는 거예요. 국내 증시나 뉴욕 증시가 다 같이 고점에서 추가 상승을 위한 모멘텀을 찾기 위해서 애쓰고 있고, 반대로 또 차익 실현 욕구도 계속 커지는 그런 변동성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당분간 이 박스권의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만약에 박스권 상단 돌파가 나온다든지 박스권 하향 이탈이 나온다든지 이런 큰 흐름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 안에서 계속 유동성으로만 여러분들이 트레이딩할 기회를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에너지 패러다임의 변화에 주목해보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